오늘 치과 왔어요.
치과 왜 왔어요?
이빨 흔들려서요.
어디 이빨이 흔들려요?
여기. 여기요.
거기 흔들리는구나.
여기요.
울 거야?
아니요.
안 울 수 있지?
네.
화이팅!
땡.
아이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심하진 않는데 여기 보시겠어요? 까맣게 보이시죠? 중간에 여기랑 아이 보세요.
네.
여기 여기랑 이쪽 여기랑 똑같은 위치로 지금 여기랑 여기 보이세요?
네. 양치가 잘 안 되나 보네.
<laughs> 여기 잘 안 닦여가지고 충치가 생겼어요.
네.
이거는 치료해 주셔야 되는데. 물 나와요. 물로 벌레 잡는 거야.
물 나와.
소리가 좀 나요.
잘하네. 어이, 잘하네.
아, 수현이 잘하네.
완전 씩씩하다.
예. 어이, 보자, 보자, 보자. 어이, 여기는 조금 벌레 많이 먹었어. 좀 쉬자. 아유, 움직이면 안 되고.
와.
하나도 안 아프지? 응.
아이,
조금만 더 잡을게요.
아.
우와.
아.
와. 수현아, 위에 것도 또 치료할까? 그럼 다음에 할까?
아이 보세요. 이거 봐봐. 이거 솜이야. 침 묻지 말라고 이모 여기 낄 거야. 알았지? 바람 불 거예요. 바람. 아이 보세요. 아하, 아하. 아이 보세요.
살짝만 물어볼까? 조금 굳을 때까지만 있을게요.
가장 어린.
꽃향기 어린이집 다녀? 아이 보세요. 어린이집 가는 거 좋아? 아이 보세요. 아, 앞에도 좀 좋진 않거든요, 아버님.
네.
앞에 치료한 치아 아이 보세요. 앞에도 보면 이런데 여기랑 여기는 체크하진 않았어요. 아직. 오늘 치료한 데보다 심하지 않아서. 근데 칫솔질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근데 원래 이가 이렇게 갑자기 확 흔들리나요?
그렇죠? 예, 갑자기 흔들리죠? 보자, 보자, 보자. 오, 샤. 쪽.
아이 또!
보세요. 뭔가처럼 따끔하지? 아려네.
아이 보세요.
아, 이제 이쪽에 보시면
아, 아버님 저쪽 가보실게요. 먼저 앙.
요거는 뺀 거고, 옆에도 이제 조금 뿌리가 이제 없어지는데, 뿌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, 근데 이제 뿌리가 위에 밑에 이제 영구치 올라오니까 이 뿌리가 이제 다 흡수된 거죠.
음, 아,
녹아서 여기는 빠지면 요건 쑥 올라오는. 에, 잘했어요.
음. 이빨 뺄 때 나빴어? 따끔했어? 지금은 괜찮아? 응.